Petrichor.
비가 땅에 떨어질 때 나는 독특한 향기를 나타내는 용어입니다. 이 냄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화학 물질은 주로 지오스민입니다. 지오스민은 토양 세균에 의해 생성되며 매우 낮은 농도에서도 인간의 후각에 감지될 수 있습니다. 이 물질은 비 오는 날 특유의 흙 냄새의 주원인입니다. 이천십오 년 국제우주정거장의 우주비행사들은 우주에서도 petrichor와 유사한 냄새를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. 이는 우주 공간을 걷는 동안 우주복 외부에 축적된 화학 물질들이 내부로 들어오면서 생긴 현상으로 우주 공간의 냄새와 비슷하다고 설명됩니다. 이 냄새는 많은 사람들에게 상쾌하고 기분 좋은 느낌을 주며 자연의 순환과 재생을 상징하는 감각적인 경험으로 여겨집니다.
The rain brought the soothing scent of petrichor.
비가 내리자 흙냄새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다.